많은 고객님들께서 가성비 좋은 냉동탑 차량을 찾으실 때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바로 그 차량, 현대 마이티 3.5톤 투냉 냉동탑 17년 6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단순히 저렴한 차량이 아닌 A급 상급 차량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수준의 차량입니다. 특히 신선, 냉동 운송을 주업으로 하시는 고객님들께는 딱 맞는 조건과 상태를 갖춘 실매물입니다. 주행거리 37만 km이며 제원은 4m 70 곱하기 200 곱하기 200입니다. 옵션 또한 풍부합니다. 스틱, 후방 카메라, 4채널 블랙박스, 조르다 냉동기가 있습니다. 정말 추천드리는 매물이니 부담 없이 상담 문의주세요. 성심성의껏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